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 안드로이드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콕스톡을 검색하셔서 설치하는 방법과 랜딩 페이지 접속 후 하단에 구글 플레이 다운로드하기 버튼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앱 설치를 하셨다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 전체 메뉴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무료 체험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콕스톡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2주 동안 무료 체험 이용이 가능하며 총 4개까지 상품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품은 시가매매 1호, 2호, 종가매매 1호, 2호 총 4개입니다. 그럼 어서 가서 콕스톡 앱을 다운받아 무료 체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스팩주 2개를 포함한 총 7개의 상한가 특징주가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상한가 종목은 LS네트웍스입니다. LS네트웍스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LS네트웍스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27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종목은 휴먼엔입니다. 러시아 백신 코비박 관련주인 휴먼엔 주가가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코로나 백신 코비박을 개발한 추마코프 연구소 핵심 연구진이 방한한다는 소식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이화전기입니다. 스푸트니크 V 관련주인 이화전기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러시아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가 브라질에서 처음 출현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 효과가 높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화전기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옵티시스입니다. 옵티시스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메타버스 시장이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옵티시스 디지털 광링크 기술이 메타버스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되면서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진중공업홀딩스입니다. 한진중공업홀딩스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한진중공업이 한국남부발전과 1289억 원 규모의 세종복합발전소 건설 공사를 수주했다고 20일 공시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으로 한진중공업홀딩스 주가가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음은 스팩주인 삼성스팩4호와 유진스팩6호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스팩4호는 NP와의 합병 기대감에 3거래일 상한가를 기록했으며 유진스팩6호는 프로 2000 합병 소식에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